참 예수님, 예, 지난 주일에 사람의 생명이 그의 재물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말씀으로 어, 하느님 앞에 내놓을 것이 많은 삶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복음도 그 말씀과 이렇게 연관이 아주 깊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선을 베풀고 보물을 하늘에 마련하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느님 앞에 내놓을 것, 또 하늘에 쌓을 수 있는 보물을 마련하려면 우리가 얼마나 깨어 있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깨어있는 종, 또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늘 준비하고 있는 이런 모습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시는데, 이 깨어있음이 어, 개인의 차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사회를 이루고 살기 때문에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이 깨어있음을 어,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복음에서 어, 그냥 보아 넘길 수 없는 중요한 표현 하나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인이 자기 집 종들을 맡겨 제때에 정해진 양식을 내주게 할 충실하고 슬기로운 집사, 이런 표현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제때에 정해진 양식을 내주게 할 집사. 우리가 건강을 생각을 해도 제때에 먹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정해진 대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통 건강을 위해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지만 탄수화물을 포기할 수가 없죠. 그래서 더 먹고 더 많이 먹고 야식도 챙겨 먹고 이제 그럽니다. 그러면서 이제 건강이 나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때에 정해진 양식이라는 표현에서 저는 아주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 요즘 제가 제때에 먹어야 되고 정해진 만큼 먹어야 되는 지경에 왔거든요. 자, 그런데 이 제때에 정해진 양식을 내주게 한다 그랬습니다. 집사에게. 다른 하인과 하녀들에게 제때에 정해진 만큼 내주는 것. 자, 이것은 여러분들 듣기에 그 집사가 가진 권한처럼 들리십니까? 아니면 책임처럼 들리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에서 느껴지는 이 뉘앙스는 이 집사에게 하인과 하녀들을 잘 돌보라는 책임을 맡긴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뒷부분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보면 이 집사가 만약에 아, 주인이 늦게 오는구나 하면서 하인과 하녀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면서 술에 취하고 이렇게 되면 불충실한 종이 되고 벌을 받을 것이다 얘기하고 계시죠. 즉, 자신에게 맡겨진 책임과 권한이 동시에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책임은 지지 않고 권한만 누리려고 하는 모습은 예수님의 정신에 맞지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여러분들 느끼실 겁니다. 직장에서 자신의 권한만 누리고 책임지려 하지 않는 뭐 직장 상사, 뭐 동료, 또 심지어 뭐 아랫사람들 할 것 없이 직위에 상관없이 자기 권리만 주장하고 자기 맡은 일에 책임을 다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 우리는 거기에 좋은 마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공동체에서는 그런 모습이 옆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교적인 모습에서 권한과 책임 중에 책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습은 이제 덕을 추구하는 삶의 모습과 어울린 모습인 것입니다. 내가 이만큼의 권한이 있지만 내가 나에게 주어진 책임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봉사자의 모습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반대라면 어, 책임은 지지 않고 자기에게 주어진 권한만 아주 극단적으로 많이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그리스도의 정신에 깨어있지 못하고 권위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자신의 권한만 내세우고 책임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니 당연히 권위적인 사람이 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깨어있음은 개인이 깨어있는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회를 살아가면서 어, 얼마나 우리 자신이 이타적인 쪽으로 깨어있느냐, 아니면 깨어있지 못해서 계속 이기적으로 살아갈 것이냐, 나에게 주어진 일과 책임을 다하는 쪽으로 깨어있을 것이냐, 아니면 자기 권한만 누리면서 사람들의 인상을 찌푸리게 만들 것이냐, 그 문제에 충분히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권한과 책임만의 문제가 아니라 은총과 응답에 대한 문제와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받은 것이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감사하고 하느님께 응답을 어떻게 할까 고민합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 아직 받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아직 하느님께 내가 받아야 될 것이 남아있는, 그래서 하느님을 빚쟁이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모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깨어있는 모습과는 거리가 멀다는 것이죠. 기왕의 권한과 책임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 중에 우리 청소년들도 알아야 될 것이 이제 모자보건법 이슈가 있습니다. 제한 없이 무제한적으로 낙태를 허용하자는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노력하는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자, 그들은 그들대로 뭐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거겠죠. 그러나 어, 낙태를 옹호하는 사람들이 주로 내세우는 내용이 바로 이제 여성의 이제 뭐 자기결정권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여성이 자기 스스로를 결정할 권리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인권, 권리 중요합니다만 생명하고 나란히 놓고 이제 너는 어느 쪽을 선택할래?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성의 권리와 태아의 생명 중에 어느 쪽을 선택하실래요? 라고 여러분들 앞에 내놓고 있어요. 그런데 가톨릭 교회는 이것 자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마치 생명을 선택하거나 이 인간의 권리를 선택하는 둘 중에 우리가 자기가 알아서 선택해도 되는 것처럼 판을 짠 것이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생명을 선택할 것이냐, 인간의 권리를 선택할 것이냐를 놓고 여론전을 펼쳐서 더 많은 여론이 손을 들어주는 쪽으로 어떻게든 몰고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말 못하는 자신에 대해 권리를 표현할 수 없는 태아라고 해서 낙태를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 그런 오류에 우리는 빠져서는 안 됩니다. 이 독서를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는 믿음으로 하느님께 순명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에 하느님의 뜻을 온전히 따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권리와 인권이 중요하지만 하느님의 뜻을 거역할 정도로 권리를 주장해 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흘러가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덕을 추구하고 또 이타적인 사랑을 강조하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권리를 우선시하고 함께 살아가는 세상에서 개인주의를 더 강화시키면서 아무도 내 결정에 아무런 잔소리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가르치고 있고 또 거기에 우리 청소년들도 많이 휩쓸려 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 미국에서 교포 사목을 좀 오래 했고 또 뉴욕에서 잠깐 공부를 했는데 일 년에 꼭 한두 번씩 이제 동성애자들이 길거리에 나와서 이제 데모를 합니다. 우리의 권리를 인정해 달라고. 자, 데모를 합니다. 자, 교황님도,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동성애자들도 인간으로서의 권리를 그대로 존중해 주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제 주장하는 것은 우리도 결혼을 공식적으로 인정해 달라는 거거든요. 동성 결혼을 합법화시켜 달라고 막 나와서 이제 하는데 들고 나오는 피켓이 있어요. 그 피켓에 뭐라고 써놨냐면 Love is love. 무슨 뜻이에요? Love is love. 사랑은 사랑일 뿐이야. 우리의 그 사랑은 사랑 그 자체로 아름다운 거니까 아무도 간섭해서는 안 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럴듯하지 않나요? 자, 그래서 아, 동성끼리 결혼하는 것을 대법원에서 법적으로 국가에서 인정을 해달려, 해달라고 이제 데모하는 시위에 Love is love 하면서 이렇게 피켓을 들고 와요. 사랑은 사랑이니까 그 어떠한 사랑도 그 누가 참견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근데 너무 감성적으로 들으면 이것이 맞는 말이지만 사랑, 진심으로 사랑하기만 하면 누구와도 결혼할 수 있다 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내가 동시에 두 사람하고도 진심으로 사랑이 되는데 어떡하지? 그러니까 두 명하고도 동시에 결혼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 이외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관계들이 있죠. 사랑, 내 사랑이 진심이기만 하면 누, 어떤 사랑이든 인정받아야 하고 다 합법적인 결혼으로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논리가 거기에서 만들어져 버려요. 그걸 허락해주는 순간. 그래서 동성애자들이 Love is love 하면서 막 우리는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 우리의 사랑에 참견하지 마. 우리의 아름다운 사랑에 너희들이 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아, 진심으로 사랑만 한다면 누구든지 결혼할 수 있다면 어, 생각하기도 싫은 끔찍한 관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그 시위가 끝나고 난 다음에 정말로 미국에서 그 유명한 잡지, 여러분들 뭐 저 타임지 같은 잡지에도 난 적이 있는데 어떤 할머니가 음, 자기가 데리고 있는 강아지랑 혼인신고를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왜? Why? Love is love이니까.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은 권리를 가지고 있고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해줘야 되고 계속 고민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그러나 그것이 너무나 지나쳐서 우리 사회를 이제 살아오던 삶의 모습을 뭐 아무 생각 없이 뒤바꿔버리고 내 기분대로 다 바꾸면서 우리가 져야 될 책임에 대해서 그냥 무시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정말로 무엇을 내놓을 것인가 생각해 봤을 때 나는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다 살았어. 나는 내가 누리고 싶은 것들을 다 주장하면서 살기만 했어. 그렇게 되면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이 나의 욕망과 지금까지 내가 추구해왔던 온갖 권리와 나의 유익함만 존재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신앙인으로서 뭔가 내놓을 것이 없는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우리를 서 있을 수 있도록 우리를 데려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